아, 깜짝, 어머, 어머. 아니, 뭐야?
지나간 이별 지나간
어허, 이거 뭐고, 이거? 참. 아, 제발요, 아, 제발요, 아, 제발요, 아, 제발요. 아니, 친하게 지내자, 왜 그래? 잠깐만, 연료통 있잖아, 맞다. 함정 깔아놔야겠다. 자, 어떻게 까냐. 도망가도 바로 그게 안 되게. 야, 기름 왜 말랐냐? 아니, 뭐야?
안타자야.
여기가 지금 막혔나요? 잠깐만.
미끄러지고 미끄러지.
어? 어, 아니, 뭐야? 어, 뭐야? 어? 되는데? 아, 뭐야? 아, 이게 <laughs> 되, 되네? 어, 깜짝. 제발 들어와라, 제발. 막혔을 줄 알았는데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야! 아, 부, 아, 심지어 브론즈 일이야. 와! 차라리 핵한테 죽으면, 아, 덜 억울해, 그냥. 아, 그래, 핵이 뭐 어쩔 수 없어. 근데 내가 못해서 죽는 건 진짜, 아니, 왜. 아, 어, 뭐야, 누구세요? 아, 진짜 왜 옴? 아, 나 진짜, 나 죽은 배그 저, 아, 아, 뭐해? 아, 나 진짜. 그렇지! 넌 안 된다고, 이놈아, 놀러 와. 야, 이걸 왜 못 죽이냐, 이걸 왜 못 죽여, 이걸 도대체 왜. 아, 나 이런 거 <laughs> 진짜 너무 아쉽다, 진짜. 어? 한 번 더? 한 번 더? 한 번 더? 야, 어디가, 어디가? 아니, 어디가? 아니, 이거 안 싸운다고? 어디감? 뭐야, 어디 갔어? 어, 사라졌는데요? 뭐야, 얘 어디 갔어? 뭐야? 뭐야, 해리포터다.
안녕하세요. 적당히 봐라.
거의 지금 저 지금 자판기거든요? 당분간 음료수 걱정은 없을 듯. 자, 흔적을, <laughs> 흔적을 없애야 돼, 흔적을. 어이구? 어이구! 어, 이게 뭔 일이래?
참을 수 없어.
어이구. 일단은
누구든 맛을 보면
멀리 좀 이동시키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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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
피해주고.
와, 진짜 감사. <laughs> 야, 진짜 필. 와, 배그가 날 도우는구만. 그래, 이러면 집 안으로 숨었다 생각하겠지. 오우, 링스 완전 세고. 어, 그거 안 되는데? 아, 맞다. 어그 아니지. 오, 헤딩 뭐야, 헤딩. 뭐 헤딩 뭐야 방금. 아, 진짜 배그가 날 도우는구나. 아, 뭐야. <laughs> 아니, 나 진짜. 아, 헤딩은 처음. 뭐야. 아, 우리 왜 같이 죽을라 하는 거야. 너 혼자 죽어. 주작 해명이요?
헛방 헛방 얘들아, 헛방을 치지 말아라.
야, 이건 괜찮아요, 괜찮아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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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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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어, 살았다. 나이스. 오케이, 킬 먹었어, 킬 먹었어. 아, 죽여, 죽여, 죽여. 아, 죽여, 아, 죽여. 아, 킬, 아, 킬 먹었어, 킬 먹었어. 응, 안 절대 안 죽지. 응, 절대 안 죽지. 구상이 없다. 어, 뭐 어떻게 쐈니? 프라이팬? 응, 후라이팬? 응, 후라이팬? 응, 후라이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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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냥 가면 안 됩니까? 아! 어? 아, 이거 한번 써볼까? 어? 아, 얘 너프 됐지? 아, 버프 됐지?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누가 모니터 잡고 흔드는 것 같아, 잠깐만. 와우! 와, 와, 와! 와, 마무리까지. 와, 마무리까지. 와. 아, 내 킬을 따야 되는데 애들이 안 보입니다. 그렇지! 삼백오십오 미터!
야, 어디가. 그걸 쫄아서 도망가면 어떡해. 어? 뭐야?